안녕하세요, 다이아언니입니다. 오늘은 다이아 프라이데이. 이제 여름철이 다가오잖아요. 아주 가볍게 데일리로 항상 할 수 있는 골드 목걸이 가지고 왔습니다. 전부 다 천연 보석을 가지고 있고, 이런 디자인은 수공이 많이 들어가서 고가에 구매하셔야 되는데 저희가 오늘 공구 제품으로 한정 상품으로 가져왔습니다. 종류는 10개가 되고 전부 다 천연 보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각각 소량씩 있기 때문에 좋아하시는 탄생석이나 좋아하는 보석이 있으면 먼저 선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즘 레이어드가 유행이니까 이런 divide 스타일의 목걸이 하나 하시고, 그리고 다른 목걸이 하시고 하면 좋습니다. 전체적으로는 14K 골드로 이루어져 있고 두께가 있습니다. 전체 중량은 1.27g, 아마 보석의 무게가 있는데 금의 무게는 1g 이상입니다. 체인 자체가 빛반사가 뛰어나면서 견고한 체인입니다. 사이사이에 보석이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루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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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비 해서 루비의 개수가 전체적으로 20piece. 일일이 사람의 손으로 연결하는 거예요. 보통은 저렴한 제품들은 본드로 해서 그냥 보석을 붙이는 경우도 있고 단순하게 마리를 해서 하는데, 얘는 보면 일일이 손을 넣어서 여러 번 감아서 하기 때문에 사실 요거 하나 하는데 시간이 엄청 걸려요. 근데 여기가 20개가 들어가 있어요. 이런 형태의 제품들은 간격이 중요합니다. 간격이 가격이에요. 짧게 되어 있는 거는 20번에 손이 가야 되기 때문에 가격이 올라가겠죠. 10개는 훨씬 싸겠죠. 그래서 얼마나 간격이 촘촘한지, 그리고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그리고 두껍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 이런 divide 형태의 촘촘한 목걸이들은 평생 가지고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이런 목걸이가 루비부터 시작해가지고 가넷, 스피넬, 파이라이트 해서 여러 가지 버전으로 10개로 소개해드려요. 진주까지 해서 이렇게 세 가지 보석을 했는데 그냥도 예쁘네요. 한 개만 했을 때의 느낌이 또 다르죠. 진주도 20개의 진주가 다 사람의 손으로 일일이 핸드메이드로 전문가들이 엮었습니다. 금사로 엮었기 때문에 요거 하는데 시간이 진짜 오래 걸린대요. 근데 이걸 20번을 왔다 갔다 하고 엮었고, 금체인도 제가 이렇게 만져보면 탄탄하게 되어 있어서 뒤에 잠금고리 하나 있고 연고리 조정할 수 있는 고리가 40cm 한 번 있고 42cm 전체 사이즈입니다. 오늘 아쉬운 건 수량이에요. 수량. 오늘 어떤 색감을 할지 잘 골라보시면 색감이 여러 가지로 다 있습니다. 그린 오닉스도 있고 파이라이트의 골드 실버 색깔도 있고 진주도 있고 루비도 있습니다. 요 금액을 저희가 한번 인터넷에서 서치해봤는데 가격이 좀 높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고민을 했는데 12만 9,000원 드리겠습니다. 12만 9,000원. 좋아하시는 게 있다면 이건 일단 하시면 만족도가 상당히 높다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의 완점 비슷한 걸로 한번 가져와 봤어요. 전체적인 길이는 90cm, 그리고 사이사이에 다이아몬드가 3피스의 일부 다이아몬드와 그리고 0.3부 되는 다이아몬드가 17피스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착용했을 때 이 정도 길이감. 그래서 이런 목걸이는 평생 한 점 딱 하나만 갖고 계시면 평생 사용할 수 있는 목걸이입니다. 18K 골드로 이루어졌고 중량이 무거워요. 총 중량이 3돈이 넘습니다. 그래서 무게감이 있으면서 줄도 정말 두껍습니다. 이 한 점의 가격은 169만 원. 사실 300만 원 이상 판매했던 제품인데 반 잘라서 169만 원에 한 점 드리겠습니다. 오늘 42cm의 간단한 목걸이 divide 스타일로 천연보석 10가지가 12만 9천원에 소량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한점은 169만 원에 다이아몬드와 18K long 목걸이입니다. 오늘 받아보시면 정말 예쁠 거예요. 실물이 너무 예쁘니까 이거 원하셨다면 그냥 이거 하세요. 또 공구 원하시는 거 있으면 남겨주세요. 그러면 저희가 공구로 준비해 보겠습니다. 오늘도 다이아언니 영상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그리고 인스타 팔로우 해주세요.